인생은 화살처럼 빨리 갑니다. 저도 금방 은퇴할 나이가 돼버릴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모릅니다. 이 빠른 세월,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신랑을 맞이하는 그런 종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옛날 결혼식에서 신랑을 맞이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신랑이 신부를, 옛날 결혼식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신랑이 신부를 정하고 그리고 나서 약혼을 합니다. 그리고 1년 후에 내가 너를 데리러 갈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신랑은 1년 동안 뭐 하냐면 열심히 아버지랑 신부를 데리고 살 집을 또 지어야 되니까요. 또 열심히 아버지와 함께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집이 완성되고 1년 후에 완성되면 이제 또 결혼한 지 1년이 되면 약혼한 지 1년이 되면 그러니까 이제 데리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를 데려옵니다. 그것이 바로 결혼식이에요. 신부를 데리러 가는 것, 그리고 다시 데리고 오는 것, 이것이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신랑이 신부 집에 가는데 며칠 걸릴지 몰라요. 예. 이게 지금은 뭐 대전까지 2시간 딱 이렇게 고속도로 정해져 있으니까요. 근데 그때는 걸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하루가 걸릴지 이틀이 걸릴지 몰라요. 그러면 그래도 대충 이제 걸어서 뭐 보통 결혼식은 밤에 많이 하거든요. 아마 신부를 데리고 뭐 한 몇 시쯤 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뭐 한 10시쯤 온다고 했는데 그게 밤 12시, 새벽 2시, 그 다음에 새벽 4시, 새벽 5시 이렇게 시간이 계속 흘러갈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걸 장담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종들이 밤새 지키면서 신랑이 오기를 기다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일도 바로 이렇게 신랑 예수께서 우리와 약혼을 한 사이죠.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저 영원한 천국을 약속받았어요. 신랑 되신 예수님과 정혼한 사이에요. 그러면 1년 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기간은 1년이라고 이때는 1년이지만 어쨌든 그 다음 후에는 어떤 거예요? 신랑이 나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리고 나를 다시 데리러 오는 것, 이것을 바로 재림이라고 표현하고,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로 갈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러니까 신랑으로서 신부를 데려올 집을 지으러 간다. 이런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네, 오늘 35절은 이렇게 말했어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으라. 허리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옛날에 유대인들은 이렇게 두루마리 같은 걸 싹 입고 허리를 꼭 묶으면 그게 옷이에요. 그런데 잠잘 때는 어떻게 해요? 이 허리를 푸른단 말이에요. 쉴 때는 허리를 푸르고. 그런데 허리를 묶고 있으라는 얘기는 쉬지 말고 늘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긴장된 상태에서 열심히 그 신랑이 올 때 바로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몰라요. 네. 그 통계적으로 보면 하루에 한국에서도 사고로 한 17명 정도가 여기저기서 죽는다고 해요.
17명이 아침에 저 갈게요, 이따 저녁에 올게요 하고 출근하고 학교 가고 뭐 이랬다가 못 돌아오는 거예요. 좀 끔찍한 얘기지만 우리 인생이 누가 먼저 갈지 언제 왔다 언제 갈지 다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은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신랑에게 갈 확률이 높죠. 예수님이 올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시죠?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이 온다는 것을 믿지만 그것보다 먼저 우리가 예수님께 갈 수 있어요. 그 예수님께 언제 어떻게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냔 말이에요. 그래서 늘 우리는 허리를 동이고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을 여전히 하고 있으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함께 사역하고 함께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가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일이에요. 목회자 혼자의 일도 아니고 우리 모두가 일꾼이 되어 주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가야 되겠죠. 허리를 풀고 그저 편안히 교회에 무슨 구경꾼처럼 이렇게 있다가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는 허리를 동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36절 37절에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문을 두드리면 바로 나가서 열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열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37절에 놀라운 일이 생겨요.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내가 띠를 띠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았는데 주인이 띠를 띠고 나를 위하여 수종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이셨듯이 그 주인이 나를 위하여 수종든다. 이 얼마나 놀라운 표현입니까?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 그 종의 당연하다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 종을 위하여 친히 수종 드시는 주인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감격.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 자신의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어요. 그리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보좌를 예비하셨죠. 우리는 그 놀라운 영광에 동참하는 자가 돼. 우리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주인이 내 발을 닦아주고 내가 뭐라고 주인이 내 옆에서 수종을 듭니까? 내가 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냐고요? 내가 뭐라고? 그런데 내가 그 신랑을 어떻게 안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그 신랑이 오기 전에 어떻게 잠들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그 신랑을 어떻게 문을 안 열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어떻게 충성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나를 위하여 그렇게 충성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는데요. 그 주인이 언제 올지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가 언제 주인 앞에 가게 될지 모르지만 도둑처럼 오겠다. 우리가 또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우리의 건강을 누가 자신하고 우리 인생을 누가 장담합니까? 금방 10년, 20년 가버려서 저도 은퇴할 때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하면서 살아야 되냐 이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을 바라보며 충성하고 순종하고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야 되겠죠. 왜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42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의 집에 하나님의 나라, 교회, 이 하나님의 나라에 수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영적인 것들을 공급해주며 그들이 믿음 안에 잘 붙어 살도록, 신앙 안에 잘 붙어 있도록, 예수님 안에 붙어 있도록 말씀을 공급해주고 은혜를 공급해주고 기도를 공급해주고 그렇게 열심히 살다가 우리는 다 주님 앞에 갈 사람들입니다. 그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45절에 주인이 더디 오리라 그러면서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면 싸우고 북치고 장구치고 이거 미워하고 저거 미워하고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하고 시기하면서 인생을 다 낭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엔 전혀 관심이 없이 살아가냐는 말이에요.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취하고 왜 그것만 하며 살아가냐는 거예요. 그 악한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짧은 인생 동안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아니면 우리가 먼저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을 만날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짧은 인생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사명, 하나님이 사명의 길을 열심히 달려가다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말을 다 듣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바라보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나 자유케 하셨네. 내 모든 삶 주 예수께 속했네. 하늘나라 모든 삶에 임하네. 우리 다 함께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주 예수께 드리리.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